최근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LA 한인타운 개발을 두고 크게 우려하는 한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교통 같은 기반 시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무분별한 개발이라는 비판입니다. 난개발 규제에 대한 주민 발의안이 상정되었습니다. 전용 기자 취재했습니다.
27층 주상복합 건물의 프로젝트 부지인 LA 한인타운 8가와 카탈리나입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LA시 곳곳에서 zoning을 변경해 추진되고 있는 고층 건물 프로젝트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LA시 무분별한 고층 건물 개발 규제 여부가 결국 주민투표로 결정나게 됐습니다. LA시의회는 그동안 시민단체들이 추진해온 난개발 규제 주민 발의안을 내년 3월 시선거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I think this is really important to Korean American residents in Los Angeles, especially in the urban areas, in the crowded areas, is at risk of having a developer change the zoning of the land and then build whatever they want.
주민 발의안이 통과되면 지금까지 시정부가 용도를 변경해 허가한 개발 프로젝트들이 2년 동안 전면 중단됩니다. 시민단체들은 무분별한 고층 건물 개발로 교통 혼잡과 저소득층의 내몰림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 infrastructure, sewer maintenance, emergency services 앞으로 미래를 생각 안 하고 하나하나 바꾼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3월 2017년에는 그걸 꼭 yes vote 해줘야 되는 거죠.
결국 주민투표에 붙여진 난개발 규제. 각종 건물 공사로 교통 혼잡이 심각한 LA 한인타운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